자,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명동에서 데이트 잘 하고 돌아왔고요. 지금 아내가 곱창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얼마 전부터 곱창 맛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곱창 맛집 가서 맛있게 야무지게 저녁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동 좋았죠?
좋았지.
응. 좋았다니 다행이야. 그리고 달롱이가 운전했잖아.
응.
응? 고생 많이 했고.
고생했어요.
응. 자, 음식점 도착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가.
자, 과연 벚꽃녀는 곱창 구이를 좋아할 것인가?
먹고 봐. 잘 모르겠잖아. 근데 이 사진 보면 맛있겠네.
사진 보면
맛있겠다.
맛있어. 근데 곱창 구이.
모르지.
그쵸? 달롱씨?
아직 먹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나요?
예, 안 먹어봤습니다.
그건 좀 위험한데요. 매콤함이 없습니다.
뭐지?
늑다삐야.
<laughs>
안되겠다. 늑다삐야 오늘 취해야겠다.
삐꽁시야.
와, 진짜 대박. 달랑비콩.
삐꽁달롱.
<laughs> 삐달. <laughs> 무조다잉?
너무 좋다잉. 비 왔어. 비 왔어. 시원하네.
비 와서 시원하지 오늘.
응.
아니, 에어컨 켜서요.
시원하다.
시야하다. 여기는 김포의 홍곱창이라는 한우 곱창 전문점입니다. 여기서 곱창 구이를 한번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여기가 달롱이의 추천 맛집입니다.
가격대가 좀 있어 여기는. 1인분에 26,000원이야. 인사?
네, 따주세요.
어?
똥머리 했네?
냄새 날까봐.
아, 진짜? 이죠?
김치 우동.
김치우동이 서비스로 나오는 거. 맛있다.
오늘 고생 많이 했어요, 달롱이가. 그쵸?
응.
직접 운전도 해가지고 명동까지 왔다 갔다 하고.
오래 기다렸잖아. 맛 어때?
먹어봐. 김치 맛이지 뭐, 김치 우동.
괜찮아? 괜찮아. 응.
맛있어?
괜찮네.
와우.
오케이?
응.
우동 맛있다.
맛있어.
맛있네.
괜찮아?
응. 괜찮아.
많이 먹어.
아니?
응, 조금 먹어. 먹지 마.
안 먹어.
먹지 마 그냥.
응, 사랑해 안 해.
줘.
응.
맛있어? 역시.
다행이다.
좋아할 줄 알았어.
예, 다행이에요. <laughs> 걱정했다고 안 먹을까봐.
그치?
어.
아니 안 먹으면 개땡.
그렇긴 해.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이 맛있는 거.
괜찮아?
응, 괜찮아.
오.
파채랑 또 같이 먹으면 맛있더라고.
염통이랑 파채랑 잘 어울려요.
같이 먹어봐.
아, 진짜 맛있다.
와, 고수 맵네.
매워? 오.
응.
그냥 이렇게.
이따가 더 달라고 할게. 이야. 와.
맛있네.
맛있네. 와.
맛집이야.
인정받았어.
수고했어요.
달롱이 수고했대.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와, 맛있다.
진짜. 와.
어, 고추
근데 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묻혔다. 와.
응. 진짜 괜찮네.
진짜 괜찮대.
맛있다.
맛있지? 아, 나 큰일 났다 이제. 곱창 노래 부르겠다. <laughs>
응.
아유, 달롱이가 잘 챙겨주네. 응?
사실 일단 먹고
와.
달롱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여보. 어?
그만하고.
<laughs> 그 시끄러워.
<laughs> 시끄러.
조용해.
알았어. 아니, 나는 행복해.
행복지.
응. 여보를 만나서 행복해.
뭐.
여보랑 결혼해서 행복하다고.
그래?
응. 잘 지내보자. 한국에서. 진짜.
베트남 갈게. <laughs>
베트남 간다고? <laughs> 잘 가라. 나 달롱이랑 술 먹게.
와, 진짜 잘하지 않네.
<laughs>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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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나도 베트남 갈 건데?
와.
어?
나도 베트남 갈
달롱이도 베트남 간대.
<laughs> 혼자 살아.
<laughs> 혼자 살아야 되겠다.
어, 그래. 어, 아유, 외로워네.
아씨. 큰일 났네. 아, 어떡하지?
외로워.
베트남 좋대. 갔다 왔잖아 이번에.
응.
베트남 좋대.
나 진짜 농담 안 하고 여행 중에서 이번 여행이 제일 좋아.
아 진짜?
그 다락하면
내가 여행을 많이 안 했지만 해외여행을 이제 7번 했나 6번 했나? 기억이 안 나네. 근데 7번, 6번 중에서 제일 좋아.
진짜?
응, 제일 좋아.
근데 다락하면 아마 또 좋아요.
달락 가면 더 좋아할 거래 아마.
날씨 진짜 안 더워.
날씨가 너무 좋아서.
괜찮아, 진짜 괜찮아.
근데 이번에 막 되게 각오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시원했어.
와.
맛있다잉?
응, 맛있다. 치킨에. 배불렀네. 배불러.
많이 먹었어. 복권녀가 곱창을 너무 잘 먹네요 형님들. 아이고 많이 먹었어요 진짜.
에.
곱창, 염통, 막창, 대창까지.
갑자기 분위기 라이브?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17일 토요일입니다.
둘이?
그 아내가 7월 30일 날 입국을 했거든요, 한국에. 지금 2주하고 3일 만에 17일 만에 외국인 등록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등록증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이거 가지고 이제 휴대폰 개통하고 건강보험 이제 신청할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코리아 외국인 등록증이 나왔습니다. 베트남 국적, 체류 자격은 결혼 이민 F6로 신청이 되었습니다. 체류 기간은, 허가 기간은 1년이에요. 네. 이 외국인 등록증으로 한국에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자, 같이 박수 한번 치시죠. 이제 핸드폰 개통하고 건강보험 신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내가 외국인 등록증이 나왔기 때문에 휴대폰을 개통하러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가자. 더우네, 더워.
덥지. 축하해. 외국인 등록증 나온 거.
나중에 나 한국 사람이야. <laughs> 지금 아직.
한국 사람은 아니고.
아, 좋은데?
자, 갑시다.
갑시다. 벨트하고.
하, 어제 다이소 가서 이거 샀어요.
명동.
용동 다이소. 엄청 큰 다이소.
12층?
집 2층. 와, 진짜 엄청 큰데. 좋다이. 이것도 샀어. 안 보네? 안 보아. 귀엽지? 아우 씨. 날씨 미치겠다. 얼굴 안 무섭네. 더워서. 귀엽지?
응.
예뻐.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의미 있어.
서행하세요.
머리 이상한 거, 아, 진짜 미치겠다. 예쁘지?
그래, 예쁘지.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
<laughs> 몇 분 걸어요? 이거?
한 5분?
5분?
응.
근처?
응.
당진. 안 복잡네. 좋대.
바로 가서 휴대폰 개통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뭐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아니요, 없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개통 진행하겠습니다.
네네.
다 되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주차는 어디에다 하셨나요?
여기 뒤에 있어요. 뭐가 들어?
커피.
커피 마시고 싶어?
아. 와, 진짜.
그러면 저희 매장도 유튜버 출연되는 건가요?
자, 여기 휴대폰 개통 도와주셨는데 KT A 플러스 당진 읍내점입니다. 네. 친절하게 잘 도움받았고 케이스 같은 것들도 팔고 핸드폰 같은 것들도 팔고 이제 당진이나 당진 근교 사시면 필요하실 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주 깨끗하고 쾌적합니다.
책상은 이렇게 있거든요. 검정으로요? 네.
선물도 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선물도 받았는데. 자, 이제 휴대폰 개통 완료했고요. 커피 마시고 싶다 그래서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딸기 라떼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주문했습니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바이. 헤이. 귀엽다. 제가 한번 샀어요.
사줬어요.
사줬어요.
키링?
사줬어요.
네, 사줬어요.
사줬어요.
그 약국에서 키링 귀여운 거 있다고 사달라고 해가지고.
근데 보통 한국에 이거 많이 있네. 많이 있어. 진짜. 언니 가주세요.
천천히 가라고?
아이고.
알았어.
아우, 아우. 찍고 있잖아.
알았어, 천천히 갈게.
아우. 하. 자, 귀엽죠? 귀엽잖아. 이거 받을 수 있어. 또 사야 되네. 끝내. 이따 또 찍어요. 수고했어. 이따가 또 수고해.